네, 9월 24일 화요일, 네, 1시 됐네요. 네. 아이고, 저쪽 대포리에서 다산 가는 거 잡았습니다. 예. 아, 어제 오늘, 예, 굉장히 멀리서, 예, 멀리서 잡아서 갑니다. 예, 뭐, 콜이 없으니까 멀리 가겠죠. 예. 그러면, 다산으로, 예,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Let's go. 네, 2시 52분, 예. 다산에 도착했습니다. 예. 이쪽에서 콜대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예, 콜은 뭐 현재 이 정도 있는데 뭐 딱히 뭐, 예. 콜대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다산, 다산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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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예, 예. 3시 40분. 예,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. 예. 남양주인데 한 5, 6km riding 해야 됩니다. 예, 프로그램상에 4. 몇 킬로 찍혔는데, 여기 가서 간석동, 예, 6만원 줘서 이동합니다. 원래 5만원부터 떠 있었는데, 간석동 오랜만에 가네요. 제가 뭐 인천 자체를 원래 좀 비선호하는 지역이라, 근데 여기서도 뭐 콜을 더 가리고 하다가는 뭐, 그럴 것 같아서, 예, 지금 두 번째 콜 간석동으로, 예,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6시, 네, 25분, 예. 간석에 도착했습니다. 예, 아, 오랜만에 간석에 왔는데, 어디를 가야 될지 모르겠네요. 예. 당황스럽습니다. 아까 김포 가는 게, 학운리 가는 게 3만원이 떴는데, <laughs> 진짜 집에 가려고, 예, 잡았는데, 뺏겼어요. 그거 너무 하신 거 아닙니까? 학운리 그거 어딘지 알고 가시는 거예요. 예. 아, 벌써 우리 김포 형들이 집에 갈 일은 없고 말입니다. 아, 안타깝습니다. 아무튼 뭐 간석역 근처에서 콜대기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아, 8시입니다. 8시. 와, 추하네. 8시. 아, 콜이 뭐 없었다면 거짓말. 아, 근데 진짜로 자배 하나를 안 주네. 자배 하나 못 받았습니다. 예. 뭐 한 3, 4km, 뭐 2, 3km 그 떨어졌는데, 이야, 이런 거 2.8km에 17,000원짜리. 예, 이런 거 어떻게 갑니까? 예. <laughs> 이런 거나 그냥 주구장창 뜨고 없어지고, 예. 그 꼴 하셨어요, 지금. 예. 콜이 없다는 건 아니다. 이런 것만 있었다. 굉장히 좀, 찐다라서 일하기가 싫어요, 지금. 너무 화가 나요, 지금. 어떻게 콜이 없어도 이렇게 없을 수 있지? 저 진짜, 눈높이 낮춰서 봤거든요. 예. 김포 북변동 3만원도 빠지고요.
가까운 것도 아니야. 여기서 먼 거 잡았는데도 막, 예, 아. 다 빠지고, 아까 학운리 3만원 빠지고. 아, 그거 두 개 이후로 3만원짜리 콜 이상을 못 봤습니다. 예. 아, 방금 용현동에서 사당동 3만원. 네, 그거 빠졌네요. 예, 그냥 찐다라서 전철 타고, 예, 복귀하겠습니다. 예. 그냥 전철 타고 갈게요. 예. 8시 47분, 예. 꼭 왕길에 오니까, 예. 삐져서 전철 탔는데 왕길에 오니까 검단에서 또 콜이 뜨네요. 예. 검단에서, 예. 전화국이에요. KT 전화국 앞에서 장기동 그냥, 예, 라이딩 하는지 요거 타고, 예, 저희 같은 아파트 단지, 뭐 단지는 아니, 뭐라 그러죠 이거? 같은 마을이에요. 같은 마을. 예. 그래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우후, 예. 9시 24분, 예. 도착했습니다. 장기동에. 오랜만에 망했네요. 예, 망했습니다. 어저께 12시 넘어서 들어가서, 예, 좀 늦게 자서 좀 피곤한 감도 있고 해서 오늘은 뭐 일 안 되는 걸 억지로 뭐 할 수도 없고, 예. 예, 저 원래 되게 긍정적인 사람은 아닙니다만, 예, 또 이렇게, 유튜브를 하다 보니 제가 부정적으로 하다 보면 이게 안 좋은 영향이 끼치기 때문에, 예, 자꾸 좀 긍정적이 되려고 또 노력하는 것도 있어요, 제가. 예. 근데 어쨌든 뭐, 예, 안 되는 건 어쩔 수 없고, 내일 다시 또 뭐 재도전 해야죠. 예. 그러면, 예, 오늘은 일찍 들어가고, 내일 또, 예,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. 아, 예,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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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들. 예.